힐스테이트 뉴시빌 강일 무순위 경쟁률과 화성동탄 투 제일풍경채 퍼스트이어 무순위 경쟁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들어가서 한번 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보면 힐스테이트 뉴시빌 강일, 그 다음 화성동탄 투 제일풍경채 퍼스트이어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먼저 힐스테이트 뉴시빌 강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니까요, 팔십사 지에 가서 생애 최초의 한 세대 모집인데 사천육백팔십구 분이 오셨습니다. 그 다음 팔십사 에이치에서는 다자녀 가구 두 세대인데 천이백오십육 분이 오셔서 육백이십팔 대 일, 신혼부부 한 세대 모집인데 이천팔십일 분이 오셨습니다. 그 다음 팔십사 아이 신혼부부에서 한 세대 오천오백 분이 오셨다. 그리고 팔십사 제이 여기는 다자녀 가구인데요. 한 세대 모집인데 삼천백육십칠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높게 나타났네요. 그 다음 화성 동탄 투 제일풍경채 퍼스트이어 여기 한번 경쟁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삼십삼 세대 접수했어요. 그래서 십육 점 오공 두 세대 이렇게 모집인데 십육 점 오공 대 일의 그런 경쟁률을 나타냈다. 그렇게 그래서 화성 동탄 투보다도 힐스테이트 뉴시빌 강일이 높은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화성 동탄 투 제일풍경채 퍼스트이어는 노부모 부양 두 세대가 이렇게 나타나서 삼십삼 분이 오셔서 십육 점 오공 이렇게 나타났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여기에 보면 힐스테이트 뉴시빌 강일이 이렇게 여기는 한 세대 일반 공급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내일 한번 나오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게 바로 여기가 힐스테이트 뉴시빌 강일이 되겠습니다. 그 옆에 어, 미사강변 리버뷰 자이 이것을 본다고 하면 어, 시세 차익을 많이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모집 금액이 여기에 보면 칠억 뭐, 어, 뭐 삼천, 칠억 삼천, 칠억 사천 이렇게 되는데 칠억 칠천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일종의 분양 가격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이렇게 이거 뉴베브 강변이 구억 사천입니다. 그래서 내일 공급하는 여기 백 일 타입에서는 시세 차익이 좀 얻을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실테이트 이십일 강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삼월 십삼일 이렇게 칠억 구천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분양권 거래입니다. 현 시세는 이렇게 안 되는데 그러면 현재 일 년 미만은 칠십칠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냅니다. 그래서 지금 물량이 없습니다. 그러나 물량이 없더라도 여기에 보면 미사강변 뉴베브 자이 이 시세로 본다고 하면 이 삼십사 평이 시세가 한 삼억 정도, 어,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일반 공급 한 세대 모집하는데 내일 여러분을 찾아보도록 하고 오늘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반 공급이 있는데요. 일반 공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여기 보면 오산역 금강 펜테리움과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에 보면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 이 두 개만 가지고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오산역 한번 보겠습니다. 오산역 여기에 보면요. 오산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인데요. 여기에 보면 신청 현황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백삼십 세대 모집인데 특공입니다. 특공 모집인데 어, 여기 경쟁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률을 보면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이 점 육일 대 일입니다. 오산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A 팔 블록이 영 점 칠 대 일. 그래서 이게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좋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광명 사거리역에 가깝고요. 서울 접근성이 좋다. 그래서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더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아주 교통이 편리하기 때문에 내일 경쟁률이 있을 것 같고요. 오산역 금강 펜테리움 이것도 내일 한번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광명 오산역 두 개를 말씀드렸는데 두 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지금부터 어, 두 곳 일반 공급 두 곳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광명이 이 점 육일 대 일, 오산역이 영 점 칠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구구역입니다. 이게 광명 구구역인데 광명 사거리역과 가까이요. 그래서 좋은 그런 교통을 나타낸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트라우스 광명 팔십사, 오십구가 칠억 구천인데요. 광명자이 스테이트 에스케이부가 오십구가 구억 정도 이렇게 기록했죠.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오십구가 팔억 구천, 이번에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 오십구가 팔억 구천 정도 이렇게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십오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천오백구 세대를 모집했는데 이번에 일반 분양 오백삼십삼 세대를 이렇게 모집하게 되겠습니다. 내일 일 순위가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시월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여기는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 역세권 도보 십 분이면 갈 수 있고요. 서울 강남권을 삼십 분에 갈 수 있다. 서부 간선도로 강남 순환도로 빠른 출퇴근이 가능하고요. 초중고, 광명서초, 광일초 도보권이다. 철산역 학원과 이용이 가능하고 이마트, 롯데시네마, 그 다음 전통시장, 새마을시장 이용이 좋다. 목감천, 도덕산, 내부 너부대 공원, 그 다음 힐링 특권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시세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내일 오월 팔일 일 순위 모집이 되겠습니다. 이 순위는 오월 구일, 일 순위는 오월 팔일. 그래서 여기는 광명 분들은 여기 보다도 서울 분들이 많이 여기 청약합니다. 여기 그러니까 그거 좀 이해해 주시고 내일 한번 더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현재 아파트 경기가 안, 좋, 안 좋습니다. 신반포 이번에 어마어마한 재건축 부담금을 나타내야 하고요. 삼 개, 삼 개 주공 오 단지 여기도 오억 분담금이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이것을 쉽게 주민들을 위해서 여기에 보면 분담금을 좀 줄이고 용적률을 높이고 기부채납을 낮추는 이런 식으로 사업성을 높이려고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는 아파트 경기가 더욱 안 좋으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